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오일 중국 산동성 웨이하이시 환추이구 지자장촌은 한참 택지 개발로 분주했습니다. 하루에도 수백 대의 덤프트럭이 흙을 나르고 있었고 수천 명의 인부들은 공사장 일에 쉴 틈이 없었습니다. 팔월 오일 오전 일곱 시 무더위가 살을 태우는 것 같은 어느 날,
알아! 알아, 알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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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정자, 정자. 흑당 테니까 정자.
인부들은 덤프트럭에 마사토를 싣기 위해 분주했습니다. 한참 동안 삽으로 땅을 파내려가던 한 인부가 동작을 멈추고 뚫어지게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 동료에게 조그만 소리로 말해 주었습니다.
여기 자루 같은 게 묻어있는데. 뭐? 일단 반장한테 말하지 말고 덮어놔. 트럭 보내고 쉴 때 우리끼리 한번 파보자.
잠시 후 덤프트럭이 떠나고 휴식을 취하는 사이 두 사람은 자루가 묻혀있던 장소로 삽을 들고 가보았습니다. 들고 간 삽으로 흙을 걷어낸 인부는 땅속에서 자루가 드러나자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친구는
야, 이거 누가 돈다발을 땅속에 묻어둔 거 아니야? 뉴스 같은 데 보면 나쁜 놈들이 안 걸리려고 자루에다가 돈 담아서 이런 채소밭 같은 곳에다 묻어두잖아.
흙을 파내던 두 사람은 자루 모서리를 두 손으로 잡으며
아, 빨리 줘봐.
두 사람이 땅속에서 묵직한 자루를 꺼내자 구경하고 있던 인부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뭔데 그래? 어, 뭐야? 아, 빨리 풀어봐.
자루를 손에 쥐고 있던 인부는 두 손으로 자루를 어루만지며 풀어봤습니다.
아, 아니, 이 뭔데 이렇게 묵직... 아! 아! 이게 뭐야?
구경 온 인부들은 뒤로 나자빠지며 쓰러지기 시작했고 자루를 열어봤던 인부는 줄행랑을 쳤습니다.
신고받고 출동한 경찰과 공안은 자루 속에 담겨져 있던 시신을 살펴보기 위해 풀어보았습니다. 자루 속에 담겨져 있던 시신은 부패에 오그라든 여성의 시신이었습니다. 여자는 자루 속에서 웅크리고 있었고 손과 발 그리고 목에 밧줄이 묶여 있었습니다. 아마도 누군가가 그녀를 반항할 수 없게 묶은 뒤 목을 졸라 살해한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시신을 조사하던 경찰은 그녀의 목을 조이던 밧줄에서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반장님, 이거 이상한 게 있는데요. 목을 조였던 밧줄을 보시면 이 뒤쪽에 젓가락같이 생긴 것이 밧줄이 꼬여져 있는 사이에 꽂혀 있습니다. 아, 그렇구만. 반장님, 제 생각으로는 아마도 범인이 그녀를 아주 고통스럽게 죽이기 위한 도구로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말을 듣지 않으면 조여서 숨을 쉴 수 없게 고통을 주었다가 말을 들으면 풀어주는 도구로 사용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 자네 말을 들으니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
현장을 조사하던 경찰은 누군가가 그녀를 아주 비참하게 살해하기 위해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작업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사망한 여성은 일 미터 육십의 키에 나이는 사망했을 당시의 나이로 삼십 세 정도 되었습니다. 시신의 부패 상태로 보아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묻혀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이상한 것은 시신을 담아두었던 자루 속에 고인의 것으로 의심되는 소지품이 그대로 같이 묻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자루 속에는 빨간 핸드백이 들어있었는데 핸드백을 열어보자 그 속에는 검은색 가죽 바지와 무대 의상 같은 것이 들어있었습니다.
이거 상당히 고가의 의류 아니야. 그리고 이런 야한 옷을 일반 여성이 입어볼 일이 있을까? 류형사는 어때? 이런 거 입어본 적 있나? 네? 제가요?
예, 가끔 사건 현장에서 남자 변태 범인들을 보면 이런 것들을 입기도 하지.
가죽 바지를 조사하던 루 형사는 바지 속에서 머리카락이 한 뭉텅이 들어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반장님, 가죽 바지 주머니에 이런 게 들어있는데요.
루 형사는 한 손에 움켜쥔 머리카락을 들어올리며
혹시 이 머리카락 사망한 여성의 것이 아닐까요? 그런데 왜 저렇게 많은 머리카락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것이 통영문을 모르겠군.
형사들은 현장에서 다량으로 발견된 머리카락이 어떻게 된 영문인지 도저히 추측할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여성의 신분을 확인하려 했으나 시신의 부패 정도가 심해 도저히 신원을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는 디엔에이 검사도 없어 사실상 범인의 신원을 추적하기란 정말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경찰은 그녀의 빨간 가방 속 동전 지갑이 달린 주머니에서 길다란 메모지를 발견했습니다.
어, 이건 뭐야? 사백 위안? 이거 유흥업소에서 화대를 지불할 때 사용하는 청구서잖아. 반장님, 위쪽에 뭐라고 써있는데요? 리... 음, 리자만 보이고 나머지 글자는 시간이 워낙 오래 지나서 지워진 것 같습니다. 뭐? 자네 지금 리라고 했나?
반장은 일 년 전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여름 유흥업소 지배인으로부터 실종신고가 들어왔다는 것이 기억났습니다. 그 당시 양리라는 아가씨가 갑자기 출근을 안 한다며 경찰에 신고한 것이었습니다. 워낙 성실한 여성이라서 단 한 번도 무단 결근을 한 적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지배인은 여러 차례 그녀에게 호출기로 호출을 해보아도 연락이 없어 분명 그녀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이 확실하다는 생각을 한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양리가 사용했다는 호출기의 번호를 조사한 결과 실소유주의 이름은 순이라는 여성인 것을 알아냈습니다. 순은 유흥업소에서 가명으로 양이라는 이름을 사용했던 것이었습니다.
호출기에 기록되어 있는 인적사항을 바탕으로 고인의 신원을 확인한 경찰은 그녀의 본명이 순웨이이고 웨이하이 출신의 삼십 세 여성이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경찰은 그녀의 고향 웨이하이로 출발했습니다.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여기 순웨이 씨 댁이죠?
네, 그런데요?
아, 이제 다름이 아니라 아, 순웨이 씨의 시신이 발견이 돼서 신원 확인차 방문했습니다. 어머니신가요?
네? 동생인데요. 아이씨, 개짜증이네. 아니, 그런데요. 언니가 죽었다뇨? 어, 그것도 무슨 소리예요? 몇 달 전에 언니 친구가 언니 심부름 왔다면서 들렸었는데요.
<laughs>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언니 시신이 택지개발지구에서 발견이 되었는데 언니 친구가 무슨 일로 어떻게 이곳에 왔겠어요?
순웨이는 돈을 벌기 위해 시골에서 도시로 떠난 후 바쁜 일정으로 집에 방문하는 횟수가 몇 번 되지 않았습니다. 순웨이가 마지막으로 집에 방문한 것은 일 년 전 추석이 마지막이었습니다. 경찰은 순웨이가 사망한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어떻게 그녀의 심부름을 올 수 있었는지 기가 막힐 뿐이었습니다.
언니 친구가 뭐를 가지러 왔는데요?
언니가 직업을 농업에서 비농업인으로 전환을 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려면 언니의 어머니 신분증과 뭐 호적 등본, 주민등록, 뭐 등본 이런 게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떼줬어요? 아무 의심 없이?
네. 언니에 대해서 워낙 잘 알고 있더라고요. 뭐 같이 일하면서 뭐 같이 지내고 있다고 하니까 뭐 의심 같은 건 안 해봤어요.
언니는 일 년 전에 죽었어요. 그런데 육 개월 전에 어떻게 언니가 친구에게 심부름을 시킵니까?
어, 언니가 죽어요?
<laughs>
경찰은 도대체 어느 누가 대범하게 살해한 고인의 집에 서류를 떼어가기 위해 방문을 했는지 궁금했습니다. 반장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들이 가져간 서류를 어디에 사용하려고 가져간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등본하고 신분증이 필요해서 그렇게 대범하게 피해자 집에 올 정도면 범인들이 아주 정말 꼭 필요했던 모양인데 어디에 쓰려고 그런 거지? 자네 같으면 어디에 쓰겠나? 아, 저요? 아, 왜 꼭 그런 건 아, 저한테만 물어보세요? 아, 그러게요. 보통 그런 서류는 자동차나 땅, 은행, 대출 뭐 이런 거 할 때 필요한 거 아닌가요?
아, 그렇군. 그 여자 가방에 이 전표 같은 게 있었지. 예, 사망한 순웨이가 악착같이 돈을 보았다면 상당한 돈이 있었을 것 같은데.
경찰은 순웨이와 그녀의 어머니 앞으로 만들어진 통장을 조사해 보기로 했습니다.
반장님! 여기 출금 전표에 보시면 누군가 이천구백 위안을 구십팔 년 시월 이십칠일에 인출해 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에 인출해 간 인출자의 서명이 있습니다. 어이, 뭐라고 쓴 거야, 이거? 유리 메이?
순웨이는 은행에 어머니와 본인 앞으로 만 이천구백 위안을 예금해 두었던 것이었습니다. 살인범들은 그녀의 돈을 인출하기 위해 살해한 것이 확실해졌습니다. 경찰은 인근 지역 유리메이라는 여성의 신원을 조사한 후 용의자로 의심되는 여성을 찾아갔습니다.
실례합니다. 저 혹시 유리메이 씨인가요? 네, 제가 그렇습니다만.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킬리였습니다.